준비하세요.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에 위대한 일이 일어날 것이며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겪어온 모든 도전과 극복이 큰 목적을 위해 하나로 모이게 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지금 일어날 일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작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채널을 따라오고 있고 우리가 전달하는 메시지에 공감하신다면 제발 채널을 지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모든 차이를 만들어내며 그 덕분에 우리는 이와 같은 콘텐츠를 계속해서 품질과 깊이를 유지하며 전달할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아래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을 켜서 어떤 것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에 우주는 놀라운 방식으로 정렬될 것이며 여러분은 이 큰 움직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다소 멀게 느껴지거나 신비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모든 일이 정확히 그랬어야 할 방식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선택받았으며 이 순간에서 여러분의 역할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 이상입니다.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더 큰 것과 연결될 것이며 그로 인해 여러분의 세계관이 변화하고 가능성이 확장될 것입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든 이 순간을 준비해왔습니다. 각 경험, 각 걸음, 각 도전은 지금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퍼즐 조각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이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다가오는 일이 여러분에게 깊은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 이벤트 이후 여러분의 삶은 결코 예전처럼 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정 속에서 자주 불확실한 순간들을 마주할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 걸까? 내 선택이 정말 최선일까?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나를 원하는 곳으로 인도할까? 이러한 질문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지금 다가오는 일이 바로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연히 여기에 온 것이 아니며 이제는 여러분의 끈기와 헌신의 결실을 거둘 순간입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 에너지는 더 강렬해지고 우주의 동조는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쉽거나 간단한 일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이벤트는 여러분에게 용기, 집중, 그리고 미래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요구할 것입니다. 이틀 동안은 도전적이지만 그만큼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여러분은 아마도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방법으로 도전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각 도전은 성장을 위한 기회입니다. 여러분은 이 기회를 통해 여러분의 안전지대에서 벗어나 미지의 세계를 자신감과 결단력으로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벤트는 단지 여러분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 여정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관련된 더 큰 무엇인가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단지 삶의 관찰자가 아니라 진정한 변화의 주체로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은 바로 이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는 문을 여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이 대단한 이벤트 안에서 나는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 내가 이루고 싶은 가장 큰 목표는 무엇인가? 나는 이 과정에서 무엇을 이루고 싶어 하는가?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이 다가올 일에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변화의 경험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과거의 습관, 제한적인 믿음, 그리고 여러분을 붙잡고 있는 모든 것을 뒤로하고 해방되어야 합니다. 이 순간은 여러분이 스스로를 자유롭게 하고 우주가 준비한 새로운 기회들을 받아들일 때입니다. 이벤트가 다가오는 동안 아마도 여러분은 다양한 감정을 느낄 것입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미지의 세계에 대한 두려움, 변화에 대한 불안, 다가오는 것에 대한 흥분, 이러한 감정들은 전화기의 순간마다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감정들이 여러분을 멈추게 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들을 에너지로 삼아 앞으로 나아가세요. 지금은 여러분의 미래에 대한 약속을 지키고 자신감을 가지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시간입니다. 다가오는 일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한 그 어떤 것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닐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 이벤트를 경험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틀이 끝난 후 돌아보며 얼마나 성장했는지, 얼마나 진화했는지 느껴보세요. 여러분이 직면한 각 도전과 걸음은 여러분이 재창조하고 극복하며 목적과 연결되는 능력의 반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은 자신의 삶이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갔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주가 여러분의 편에 있었고 여러분은 특별하고 독특한 경험을 하도록 선택된 것입니다. 다음 며칠 동안 당신은 뭔가가 일어나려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그 신호들은 어디에나 있을 것이며 비록 당신이 아직 그 일의 전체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당신이 준비되었다는 것입니다. 변화의 과정은 한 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점진적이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적으로 구체화됩니다. 그러나 다가오는 이벤트는 이 과정을 강렬하고 깊은 방식으로 가속화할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이 가진 한계를 넘어서야 하고 지금까지 알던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해야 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잠재력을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믿음은 대가 없이 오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예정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중 일부는 어려울 수 있지만 당신의 마음과 직감을 따르면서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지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길이 불확실해 보일 때도 당신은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많은 경우 가장 큰 불확실성의 순간이 가장 큰 보상을 가져옵니다. 바로 그 공간 의심 속에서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하고 능력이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가장 진정한 자아와 연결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당신이 항상 되고 싶었던, 하지만 아직 되지 않았던 그 자아. 이 순간은 당신이 지금까지 당신을 붙잡고 있던 모든 쇠사슬을 풀고 과거의 속박을 벗어 던지고 당신 스스로가 자신의 이야기를 쓸 수 있는 미래로 나아갈 기회입니다. 우주가 당신을 위해 준비한 것은 거대하지만 그것은 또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모든 일이 수동적으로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자신이 누구인지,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를 새롭게 깨달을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독특한 기회이며 모든 거대한 기회처럼 그것을 잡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 동안 우주는 당신을 시험할 것입니다. 그때 일어날 상황들, 당신의 길을 가로막을 사람들, 모든 일이 당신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회복력, 적응 능력, 내면의 힘을 시험하는 시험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시험을 받을 것이지만 그 각각의 도전은 진화하고 더 나은 자신을 향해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여정은 쉽지 않겠지만 극도로 보람 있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내딛는 각 걸음은 당신의 내면의 힘을 반영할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워 보여도 당신은 상상보다 훨씬 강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당신이 맞섰던 장애물들이 당신의 성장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자신의 한계를 직시하고 그것을 극복할 때 일어나며 이제 당신은 그 변화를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 동안 당신이 할 일은 당신이 만들고자 하는 미래의 기초가 될 것입니다. 이틀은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당신은 그때 자기 이야기를 새로 쓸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다가오는 것을 포용하고 그 과정에 완전히 몰입하면 당신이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제한이 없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 꿈을 이루는 길은 지금 이 순간 시작됩니다. 하지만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정신적이고 감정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경험할 것은 강렬할 것이며 그러므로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이벤트 전날들을 이용해 당신이 이루고자 하는 바에 대해 반성해 보세요. 당신의 목표, 두려움, 그리고 당신이 삶에서 보고 싶은 변화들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의도의 명확성은 이 과정에서 당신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더 명확하게 알면 그 길을 따라 갈 기회들을 더 쉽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준비는 단순히 정신적 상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또한 당신의 환경, 에너지, 관계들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당신이 지금까지 살았던 것들과 맞지 않는 모든 것을 떨쳐버리고 다가오는 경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을 붙잡고 있거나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다면 지금이 그것을 놓아줄 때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과거에 묶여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 이벤트는 단지 개인적인 목표를 이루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집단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당신은 점차적으로 더 커지고 강해지는 큰 움직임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이 이틀 동안 일어날 일은 당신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같은 목적을 가진 다른 이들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성장, 진화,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네트워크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이 끝난 후 뒤를 돌아보며 당신의 삶이 새로운 방향을 찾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내린 결정, 취한 행동이 모두 밝은 미래를 만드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한순간의 이벤트가 아니라 당신 여정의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그 과정에 들어섰을 때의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당신은 더 강해지고 자신의 힘을 더 잘 이해하며 꿈을 이루겠다는 의지가 확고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 이벤트는 새로운 주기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끝날 때쯤 당신은 단지 새로운 시각을 가질 뿐만 아니라 가장 대담한 목표들을 이룰 수 있는 도구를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능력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습니다. 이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다가오는 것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세요. 그리고 다가오는 위대한 변화를 살아갈 수 있도록 자신에게 허락하세요. 정말로 중요한 일에 온 몸과 마음을 바친다면 당신이 성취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이 다가오면서 여러분은 뭔가 다른 에너지가 느껴질 것입니다. 마치 우주가 그 중요한 순간을 준비하는 것처럼 말이죠. 기대감이 공기 중에 떠 있을 것이며 비록 여러분이 뭔가 위대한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지만 그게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명확하게 알아야 할 것은 다가오는 일이 여러분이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변화를 일으킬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자신과 우주가 보내는 신호를 믿을 때입니다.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고 지금까지 이루어낸 것들을 생각해보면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이 지금까지의 여정을 이어가는 중요한 순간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이벤트는 여러분의 성장과 진화에서 다음 단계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도전을 받겠지만 그와 동시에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질 것입니다. 이틀 동안 여러분은 집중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것은 휴식의 시간이 아니라 행동과 결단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때때로 길을 잃거나 압도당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바로 그런 순간에 여러분의 진정한 힘이 드러날 것입니다. 도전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자신감 있게 맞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이 자신에 대해 배우게 될 점은 값지며 그 교훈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틀 동안 여러분은 기회로 둘러싸일 것입니다. 그 기회를 활용하는 열쇠는 바로 현재에 집중하는 능력입니다. 과거의 두려움이나 방해가 되는 것들이 여러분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세요. 기회는 도전처럼 보일 것이고 이를 인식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기로 선택하면 길이 여러분 앞에서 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여러분은 자신이 가진 가치와 우선순위를 시험하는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이 선택들 중 일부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편안한 것과 성장에 필요한 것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할 순간이 올 것입니다. 이 선택을 언제 하고 어떻게 균형을 맞출지는 도전이 될 것입니다. 이틀 동안 여러분이 내리는 결정들은 매우 중요한데 그 결정들이 여러분이 앞으로 만들 미래를 형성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벤트는 여러분의 달력에 있는 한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여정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몇 년 후 여러분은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이 자신의 삶을 영원히 바꾼 분기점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그 변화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변화는 여러분의 삶에 깊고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틀이 끝난 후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자신에게 무엇을 남기느냐입니다. 이것은 단지 한순간에 지나지 않으며 지속적인 학습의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일들은 앞으로 나아갈 발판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계속해서 키워야 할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이 변화는 여러분의 것이며 여러분은 이를 바탕으로 위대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도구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변화는 즉각적이거나 가시적인 형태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하세요. 종종 변화는 내면에서 조용히 시작되며 그것이 외부 세계에 드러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서두르지 마세요. 모든 것이 일어난 그대로 받아들이고 한 번에 모든 것을 이해하려 하지 마세요. 진리는 적절한 시점에 드러날 것이며 그때마다 매 순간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고 자신감이 새로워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나아갈 때 여러분은 혼자가 아님을 알아두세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에너지는 새로운 장을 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과정은 개인적인 일이지만 그 영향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크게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이 변화할 때 여러분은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변하면 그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제 그 어느 때보다도 과정에 대해 믿으세요. 여러분은 선택받았으며 우주는 여러분에게 성장의 독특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틀 동안의 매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여러분에게 흐르는 에너지를 느끼며 더 큰 목적과 연결되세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단지 기회가 아니라 하나의 사명이라는 것을 이해하세요. 이 사명의 중심에 서 있을 때 지금까지 겪었던 모든 일들은 바로 이 변화의 순간을 위한 준비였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힘을 믿으세요. 여러분이 성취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없으며 이 이벤트는 여러분의 가장 큰 꿈을 실현하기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길이 멀고 도전적일지라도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그것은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넘어 계속 확장될 것입니다. 미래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으며 여러분은 위대한 것을 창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준비하세요. 우주는 여러분을 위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은 더 큰 여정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끝이 오면 여러분은 뒤를 돌아보며 올바른 선택을 했고 그 과정에 완전히 몰입하여 변화를 경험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무엇도 여러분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위대한 것을 경험하기 위해 선택받았으며 이제 다음 단계를 내디딜 때입니다. 이 준비의 여정이 끝에 다다랐습니다. 지금까지 읽으신 내용은 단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자신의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힘에 대한 것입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 여러분은 도전받고 시험받으며 변화할 것입니다. 그 날들의 에너지는 실질적일 것이며 여러분은 이 이야기의 주인공으로서 새로운 수준의 의식, 지혜, 그리고 행동에 연결될 것입니다. 이제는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할 때입니다. 목적과 일치하는 한 걸음을 내디딜 시간입니다. 길이 얼마나 어려워 보이거나 스스로를 의심할 때가 있더라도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선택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여기까지 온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는 여러분을 위해 위대한 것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제 그 선물을 용기와 결단력을 가지고 받아들일 때입니다.
변화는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에 경험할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이벤트의 영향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클 것이며 지금 심은 씨앗은 수년 동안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미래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으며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이 여러분이 만들어갈 삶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이제 떠나기 전에 아직 채널을 지원하지 않으셨다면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기억하세요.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함으로써 우리가 더 많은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함께 성장하고 새로운 지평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 읽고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날들은 의미 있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으며 여러분이 필요한 모든 것을 해낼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를 바라며 그 변화의 매 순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우주는 여러분의 편입니다. 준비하세요.